네, 안녕하세요. 혹시 뭐 바뀐 게 느껴지시나요? 뭔가 바뀌었거든요. 네, 사실 드디어 퀸을 찍었습니다. 이게 진작 찍었어야 맞는데 이미 월요일엔가 287점까지 갔었거든요. 근데 이게 꼭 한 판만 더 이기면 되는데 그 다음에 막 세 판 연속 져버리고 그런 식으로 계속 미끄러지니까 와, 사람이 정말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진짜 혼자서 샷건이라 그러죠? 샷건 치고 막 난리 났었습니다. 그렇게 몇 번의 등반을 하다가 드디어 퀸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막상 퀸을 찍긴 찍었는데 랭킹은 뭐 오히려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일단 퀸은 찍었으니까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기분 좋게 게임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사실 킹 3단 때 찍었던 건데 상당히 플레이하면서 재밌었고 그리고 이제까지 아마 한 번도 보시지 못했던 덱일 거예요. 저도 처음 해본 거거든요. 진짜 상점에서 주는 대로 하면서 어떻게 이 상황에서 뭐가 가장 셀까 막 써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괴랄한 덱이 나와가지고 이름은 일단 동굴 언데드 덱이라고 붙였어요. 4동굴 시너지랑 4 언데드 시너지를 맞춘 덱이거든요. 근데 이걸 여러분 보고 하라고 추천은 할 수 없는 게 따지고 보면 예능 덱이라고 봐야 되고 특정한 조건이 주어질 때만 성립이 되는 덱이에요. 초반에 막 4동굴족을 빠르게 퍼준다는 그런 조건부가 있는 덱이기 때문에 메타 덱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덱은 제가 함부로 추천해 드릴 순 없습니다. 하여튼 그냥 예능 덱으로 재밌게 봐주시고요. 바로 게임 시작해 볼게요. 어? 패천자 3개 미쳤죠? 이럴 때 기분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고블린 3개 처음부터 이성 떠가지고 져본 적이 없어요. 진짜 져본 적이 없습니다. 땜장이 이성은 좀 애매한데 패천자랑 영혼 파괴자 이성이 이렇게 1라부터 붙으면 질 수가 없죠. 이번 판은 진짜 오랜만에 기분 좋게 연승 운영해볼게요. 다행히 찍고 있어가지고
Violence doesn't end problems, but it will end you.
사실 너무 재밌고 잘된 판인데 안 찍고 있다가 날린 경기들도 좀 있거든요. 그럴 때 많이 아쉽죠, 제 입장에서. 근데 그렇다고 모든 경기를 찍기에는 컴퓨터 용량도 부족하기도 하고 솔직히 이거 찍으면서 말하면서 그렇게 게임하면 집중력이라 해야 되나? 그게 좀 팍 떨어져가지고 게임이 잘 안 풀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 찍어야겠다 할 때는 계속 찍으면서 플레이하고요. 몇 개 건지면 이제 랭킹 올려야지 하고 게임에만 빡 집중합니다.
Sub me in for Skull Hunter. I'm ready.
이거는 검객 그리고 붉은 도끼 수장. 여기까지도 너무 좋아요. 지금 초반 깡패 시너지가 동굴족에다가 그리고 패천자 이성이라는 거 질 수가 없죠. 이렇게 떠버리면. 템도 뭐 마나템이 안 뜬 건 아쉽긴 한데 아무튼 개수가 많이 떴고요. 아까 우피갑 2개 떴었고 이번엔 그 체력재생 반지랑 그리고 그 광기 가면 재료들 상당히 풍족해요.
Violence doesn't end problems, but it will end you.
이 정도면. 근데 이번 4라운드는 좀 아쉬운 게 상점에서 집을 게 없죠? 이거 뭘 집냐? 빙하도 한번 노려볼까?
Knock, draw, loose.
그냥 사놓기만 하죠. 근데 지금 상대방이 좀 많이 에반데? 전쟁의 신 이성이거든요. 그리고 검객도 있고. 전쟁의 신 이성이 진짜 세가지고 초반에 와, 이렇게 뽑고 진다고? 이럴 때 너무 억울하죠. 이겼다. <laughs> 이건 템빨로 이겼어요. 우피갑 2개랑 체력재생 때문에 패천자가 안 죽어가지고 뭐 5라운드도 별건 안 떴는데 그래도 도끼 수장이 페어가 됐고 어비스 카드로 3전사 시너지 받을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애는 뭐 할만해 보이네요. 근데 3헌터 시너지구나. 조금 애매하네. 체력이 너무 빨리 달아가지고. 어우, 이거 바람 순찰자 때문에 질 뻔했어요.
I heard that there's a place where witches are
지면 큰일 나죠. 이렇게 떴는데 지면 그건 아주 큰 문제예요. 도끼수장 이성 잘 풀리네. 상당히 세거든요. 도끼수장이 예전에는 이성이어도 그닥이었는데 전사 자체가 지금 전반적으로 세가지고 도끼수장 이성이 많이 세요.
The chakra. The magic ends here.
특히나 초반에는 아주 든든합니다. 지금 타이밍은 렙업하고 세게 가야죠. 이제 상대방은 뭐 이성도 없고 별로 위협이 안 되는 조합. 연승도 상점에서 연승하라고 기회를 줬는데 이걸 못 받아 먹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기회가 있을 때 빠르게 트럭 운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회를 줄 때 잘 해야죠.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금기 주술사 2성.
I'll exercise a chakra. I mean, magic ends here.
금기 주술사가 중반엔 별로예요. 중반엔 별론데 초반엔 진짜 셉니다. 상당히 세요. 그래서 바코챔을 넣고 눈물을 머금고 어비스 가드를 팔아서 금기주술사에게 광기의 가면을 맞춰주겠습니다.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광기의 가면을 낀 금기주술사는 거의 두세 배 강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초반에 세다 그랬죠? 초반에 센데 광기의 가면까지 끼고 있다. 그러면 저는 질 수가 없어요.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지금 전사가 많이 떴기 때문에 솔직히 야수전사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비스 가드를 파는 게 좀 아까울 수 있는데 그것보다도 일단 확실하게 연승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니까.
They will be dominated.
그렇다고 어비스 가드가 이성도 아니었고요. 팬텀퀸은 딜러용으로 넣을 수 있으니까 가지고는 있을게요. 이거 보시면 금기주술사한테 딱 붙잡혀가지고 발톱 그냥 죽었고요. 딜링도 지금 DPS 1위에요. 패천자보다 훨씬 많이 넣습니다. 근데 삼성 찍을 생각은 없으니까 또 집지는 않을게요.
I call this a hatchet job.
삼성은 엘프나 악마덱 갈 때 정도. 검객까지 2성, 트럭 완성됐죠. 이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검객 2성이 현재 2성들 중에서 제일 세다고 봐도 돼요. 그니까 그 최종 조합이 검객이 필요 없어도 뭔가 용병으로 써도 될 정도로 초반에 약간 꿀 빨려는 느낌으로 써도 돼요. 검객 2성. 팬텀퀸 2성이랑 뭐 그런 느낌이에요. 같은 느낌이에요.
Violence doesn't end problems, but it will end you.
오, 둠이 10라운드에 너무 좋고, 둠 나왔으니까 팬텀퀸 팔죠. 그리고 뭐 이것저것 정리하고 20원 맞출게요.
지금 둠도 빨리 뜨고 야수전사 가기 좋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 해골 사냥꾼도 있고 폭풍 주술사만 나오면 4동굴족이라 4동굴족이 그래도 초반엔 괜찮아가지고 일단 좀 볼게요.
I call this a hatchet job.
이번 라운드는 뭐 별거 안 나왔는데 그래도 지금 워낙에 value나 조합이 괜찮아가지고 아마 연승 유지할 것 같아요. reroll이나 뭐 렙업 그런 건 안 하겠습니다. 덱 파워가 애매하지 않기 때문에. 네, 제가 지금 너무 세죠? <laughs> 이 사람은 연패 운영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진짜 과하게 약하네요. 연패 신덱이죠 보니까.
Violence doesn't end problems, but it will end you.
해골 사냥꾼 이성이라 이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이걸 이성을 찍으면 진짜로 4동굴족 노려야 되거든요. 근데 노릴게요. 그냥 어차피 전사 시너지 깨지지도 않고 지금 연승 중이기도 하고 이거 넣어서 덱 파워가 훨씬 강해지기 때문에 4동굴족도 노리겠습니다. 지금 상대방 되게 조합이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지금 해골 사냥꾼 2성까지 넣어가지고 그냥 이기네요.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지금 경험치가 딱 맞아서 레벨업은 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추가로 넣어도 크게 강해지지 않거든요. 게다가 제가 아까 해골 사냥꾼 2성을 만들었기 때문에 솔직히 질 수가 없어요. 원래는 이렇게 배짱 안 부리고 연승 중이면 그냥 도움이 되든 말든 레벨업 찍고 저거 바람 순찰자 같은 거 넣었을 건데 지금은 배짱 한번 부려봤습니다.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성공했으니 지금 이득은 너무 크죠? 악마 독충. 악마 독충까지 떴으면 야수전사 갈만하죠.
Feel the corrosion and waste away.
마나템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갈만합니다. 언젠간 나오겠죠 뭐 마나템. 이게 4동굴족이 탱킹은 진짜 든든한데 딜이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근데 검객 때문에 초반에는 딜도 안 부족해요. 최고죠. 진짜 세요 초반엔.
Let's take this offline.
와, 폭풍 주술사 결국엔 나왔네요. 이거는 상점신이 말한 거예요. 너 동굴족 가라. 이미 점지를 해놨네. 저는 동굴족을 가야만 하는 운명으로 상점신이 이미 점지를 해놨어요. 15라운드에 뜬 거면은 이게 그래도 나름 빨리 뜬 거라. 그러면 이제 애매해지는 게 야수전사는 못 가거든요. 야수전사는 못 가고 동굴족이랑 같이 갈만한 게 원래 전통적으로 메이지랑 헌터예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메이지랑 헌터로 방향을 트는 게 가능한가? 헌터는 그나마 쉬울 것 같긴 한데,
I call this a hatchet job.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돈 좀 모으고 그리고 동굴족으로 계속 꿀을 빤 다음에 그 야수전사 기물들을 모아놓고 체제 변환을 노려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체제 변환 시기에는 동굴족을 정리를 해야겠죠? 검객 빼고. 근데 체제 변환이라는 게 잘 되면 좋은데 갑자기 이제 급격한 변화라서 그대로 망해버릴 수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Sub me in for Skull Hunter. I'm ready.
지금 막 바코챔도 나오고 나쁘진 않은데,
Squats and a 10-kilometer run every day.
근데 몇 번 돌리면서 느끼는 건데 야수전사 가라는 느낌은 아니긴 해요. 발톱이랑 그 늑대인간 그런 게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기서 어영부영 뭔가 갈피 못 잡으면 연승 끊기고 그 뒤로 이제 제대로 메타덱 갖춘 사람들한테 털리면서 끝나요. 최대한 빨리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Sub me in for Skull Hunter. I'm ready.
일단 쓸잘데기 없는 거 정리하고 이자 받을게요.
I'm an Easter egg.
이게 뭐야?
You found me.
무슨 언데드를 3개를 주네요?
Arrow with your name on it.
언데드 starter pack이 아니라 언데드 최종 팩을 줘버리는데? <laughs> 소울리퍼 산호킬 잘했죠? 이건 뭐 한 번도 시도를 해본 적은 없는데 언데드를 4개 넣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따지고 보면 4동굴족이 엄청 단단한데 후반 가면 딜이 없어서 안 쓰는 거거든요. 근데 4 언데드면 딜이 잘 나오지 않을까요?
I call this a hatchet job.
이러면 손절하죠. 안 쓸 것들. 안 쓸 것들 손절하고 잘 됐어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야수전사 되게 애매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야수전사를 올렸기 때문에 또 그걸로 영상 올리기도 애매했고 돈도 갑자기 엄청 많아졌고 이번 라운드도 그냥 쉽게 쉽게 이길 것 같죠? 다음 라운드에 확 강해질게요. 돈 좀 써가지고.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둠도 하나 더. 이번 라운드에 강해지려 했는데 크림 라운드여가지고 이거 다음에 돈 쓸게요. 굳이 지금 쓸 필요 없죠. 그냥 렙업 준비만 좀 해놓고.
You can't stop the Cave Clan.
개꿀이네요. 이자 손에 하나도 안 보죠? 이러면. 템은 작살, 그리고 몽둥이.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몽둥이 엄청 나오네. 템은 그냥 뭐 별로예요.
My conquest is the sea of stars.
해적선장. 해적선장 되게 좋은데 근데 이게 자리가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4 언데드 딱 맞췄고
Hunter or hunted. Live by the sword, kill by the sword.
둠을 뺄 순 없거든요. 둠이 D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R 써서 둠이성 만들게요. 엘프네. 엘프가 좀 전사 상대로 강한데 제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엘프도 그냥 무난하게 잡는 것 같습니다. 전사가 원래 좀 둔해가지고 엘프를 잘 잡진 못해요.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이게 10렙을 가면 선장 자리가 있긴 한데 근데 10렙보다는 그냥 9렙에서 reroll 하면서 세게 가가지고 연승 유지하는 게 좋거든요.
Live by the sword, kill by the sword.
무리하게 지금 10렙 노리면 연승이 끊길 것 같아요.
Hunter or hunted, your choice.
Love is power.
어쌔신은 안 그래도 연약한데 4언데드 시너지 때문에 애들이 <laughs> 한 대 맞을 때마다 막 죽으려 하네요. 보는 내 입장에서 되게 안타깝네.
Violence doesn't end problems, but it will end you.
그 광기의 가면이 너무 많아서 이걸 쓰긴 써야 되는데 누굴 주냐? 광기의 가면을 둠한테 주면 스킬을 못 쓰는 게 좀 많이 아쉽죠. 근데 현재 상황에서는 제 생각에 4언데드 시너지 상태에서 둠이 평타를 빠르게 계속 지속적으로 때려주는 게 훨씬 셀 것 같거든요. 일단 해볼게요. 오, 이거 둠한테 광기의 가면 준 선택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순식간에 끝나버렸네.
I call this a hatchet job.
혼자서 그냥 툭툭 치고 다 쓸어버렸죠? 괜찮은데 이거? 진짜 센데?
There's an arrow with I have a bad feeling about this.
조금씩 조금씩 돌려볼게요. 그냥 살짝씩만.
I am the Eggman.
진짜 조금만 덱파워 올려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요.
I am the Eggman.
요 정도까지만.
Thunderbolt not love is power, but lightning works too.
와. <laughs> 아, 좋다. 이거 둠 광기에 가면 나쁘지 않네. 이런 시도는 몇 번 안 해봤는데 언데드 시너지에 둠 광기에 가면 상당히 셉니다.
Got a problem?
스킬이 안 아쉬울 정도로 센데요.
Let's take this offline.
25라운드는 다시 돈 모으는 타이밍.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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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laughs> 이게 라운드가 되게 빨리 끝나서 좋다.
I call this a hatchet job.
creep이든 유저든 둠이 막 빨리빨리 잡으니까 뭐라 해야 되나? 상쾌하다 해야 되나? 하여튼 좋아요. 오, 고스트 예언가.
I hate to spoil things, but some souls are skinny, some are plus size.
이러면 2성 가능하죠. 이 고스트 예언가가 1성일 땐 솔직히 구려요.
I don't judge.
이게 5코짜리인가 싶을 정도로 구린데, 근데 2성부터는 되게 세더라고요. 그리고 스킬이 물리 데미지여가지고 언데드 시너지랑도 찰떡궁합입니다. 본인이 언데드 종족이니까 그거 이용하려고 물리댐인가 보죠? 생긴 건 마법딜 같이 생겼는데.
빨리 죽은 거 치고는 고스트 애연가가 그래도 딜 좀 넣긴 넣었어요. 근데 광기에 가면 둠이 진짜 압도적이다. 이거 뭐 상대방이 다 툭툭 하면 죽어요.
I call this a hatchet job.
<laughs>
I'm ready.
You can't stop Blade Fury.
이제 동굴족 애들 삼성각 좀 보겠습니다.
Feeling worn out? Try.
Blade.
Fight first, nap later.
폭풍주술사를 삼성 하긴 힘들 것 같고,
You can't stop the Cave Clan.
This war song needs more hell screams.
신덱인데 신덱은 솔직히 좀 무섭거든요. 근데 앞라인 전쟁의 신이 그냥 녹아버렸고 폭풍주술사도 있어서 신덱 별거 아닌데요?
Got a problem?
진짜 별거 아니네?
Let's take this offline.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Live by the sword, kill by the sword. Hunter or the hunt.
해골 사냥꾼 일단 삼성
I might be red, but I ain't shy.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게요. 어차피 지금 너무 세서 괜찮을 것 같아요. 엘프도 조합을 다 갖추긴 했는데 안 통하네. 원래 엘프가 저 정도 맞추면 공속이 느린 전사류들은 헛선질만 하다가 죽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워낙에 너무 value 차이가 나서 상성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대 맞을 때마다 너무 아플 것이야. <laughs> 억소리가 날 것이야.
I call this a hatchet job.
What do we say? What do we say? Feeling worn out? Try electrotherapy.
This war song needs more hell screams.
오케이.
Fury. Blade. Live by the sword, kill by the sword.
검객 삼성까지. 이제 절대 안 지겠다. 다시 엘프네요. 아마 엘프가 끝까지 남을 것 같죠? 해골 사냥꾼을 세이렌으로 바꾸셨고, 저게 맞지? 해골 사냥꾼 들고 있길래 좀 의아했어요. 세이렌 안 나와서 임시적으로 썼나봐요. 자, 한 명 남았습니다.
Sub me in for Skull Hunter. I'm Ready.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무패 우승 각인데? 그쵸? 저 한 번도 안 졌어요. 상대방 돈도 뭐 다 떨어졌고 레벨 차이도 나고, 그리고 이번 라운드 끝나고 저는 있는 돈 다 부어서 덱 더 강화할 거기 때문에 아마 31라에 끝나지 않을까. 무패 우승으로. 이번엔 마나템 좀 주세요. 근데 신기한 게 진짜 몽둥이만 준다. 몽둥이 진짜 많이 주네.
Violence doesn't end problems, but it will end you.
버서커도 나름 괜찮았을 것 같아요. 몽둥이 너무 많이 줘가지고. 근데 둠이 너무 세고 임팩트 있어서 둠이 재밌긴 하다.
I am inevitable.
그 붉은 도끼 수장 정도 찍으면 되겠죠? 삼성?
This war song needs more hell screams.
금방 나오네.
This war song.
알도 되게 잘 떠요.
I might be red, but I ain't shy.
오, 제가 지금 CC기는 없어가지고 상대방은 세이렌으로 CC기가 있는데, 근데 CC기고 나발이고 그냥 압도적인 강함으로 찍어 누르네요. 이긴 것 같죠? 네, 저쪽은 제가 이겼네요.
Got a problem? Let's take this offline.
네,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지금까지 동굴 언데드 덱이었고요. 아마 제가 최초로 개발한 덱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도 하다가 뭐 그냥 어쩌다 보니 해보신 분들도 많이 있겠죠. 근데 이렇게 좀 영상이라든지 이런 대외적으로 보여준 거는 제가 최초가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이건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건부 덱이에요. 초반에 잘 풀려야 되고 4동굴족 시너지가 빠르게 맞춰져야 되며, 그러니까 폭풍주술사가 좀 빨리 떠줘야죠. 나머지 것들은 뭐 금방 나오니까. 근데 그러면서도 언데드 시너지도 맞춰야 된다는 거. 그래서 자주 도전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보시다시피 대기만 하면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초중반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나머지 친구들이 조합 갖추고 강해질 시간까지 기다려주질 않네요. 그 전에 제가 다 보내버려서.
그리고 무패 우승이다 보니까 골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120골드 정도 차이가 나죠. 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뭐 그런 차이예요. 하여튼 그냥 예능 덱으로 재밌게 봐주시고요. 혹시 플레이 하시다가 뭔가 조건이 맞아 떨어지고 재미로 해보고 싶으시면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승률은 보장 못 해드려요. 이게 저도 처음 해본 거고 전혀 검증이 안 된 야매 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지금 벌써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서 뭔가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계속 고민 중이거든요. 뭘 해야 될지. 아마 이번 달 내에 할 것 같아요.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하게 되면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약소하게나마 상품도 걸고 할 거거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뿅.